테일즈는 어디 가고? 보면 이런 거 할 때는 항상 테일즈가 소외돼. 항상 테일즈가 소외되고 너클즈나 아니면 소닉이 우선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사내 왕따 시키는 건지. 이인용으로 할 때도 항상 이제 소닉이 주류고 너클즈는 비주류죠. 아참, 테일은 비주류죠. 내가 어릴 때 친구 새끼 집에 가서 오락기를 가면서 테일즈를 하면서 얼마나 내가 서러움을 많이 당했었었는데. 어이씨 깜짝이야. 어? 위에 있으면 좋지 않네요. 이 스테이지는 아래쪽에 있는 게 좋네요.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면 죽겠지? 그지? 나 항상 궁금했는데. 자, 깼고요. 아니야 아니야. 여, 여기까지만 비행기에서 버티면 돼. 자, 보석은 두 개 남았고 보석 두 개 남았습니다.
응? 어? 뭐야? 어. 망량은 그거예요. 그 어디더라? 망량? 그 그림자 대화 얘기하는 거 아니야? 제 얼굴 되게 귀엽지 않나요? 제 달려든 표정 뭐 우리 강아지 같아. 아이고 씨발. 새끼 근본 없이 달려드는 게 우리 강아지랑 똑같네요. 아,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건 나 읽어본 적 없는데. 아마 그거는 외편이나 자편이겠지. 아이고. 한 대 놓쳐보고. 어? 다 깼는데 씨발 뒤지면 어떡하니? 다른 것도 아니고 낙사로 뒤지면 어떡하니? 방금은 이상하네. 왜, 왜 죽었을까? 잠깐만, 내, 잠깐만. 안, 내 지금 못 읽어.
아, 패턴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죠? 사실 지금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는 어딜 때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은 때리는 게 명확한데, 자, 깝치지 말고 있읍시다. 소인은 이익을 탐하다 목숨을 잃고 선비는 명리를 쫓다가 목숨을 잃는다. 두 하나만 다르지 목숨 잃는다는 소리 같다. 소인배가 이익을 쫓는 거나 아니면 선비가 명리를 추구하는 거나 둘 다 이제 하나는 이익이고 하나는 명리니까 한 개는 천박해 보이고 한 개는 고고해 보이는데, 사실상 그 두 개는 이제 도가 아닌 다른 걸 쫓, 도가 아니라 이제 다른 거에 집착하면서 자기 인생을 낭비하는 거라는 건 똑같다는 거지. 결국엔 그것 때문에 자기 신세를 망친다는 거야. 장자 입장은 항상 도가 내린 자기 자신을 보존하는 데 있어요. 자기 자신을 보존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잘 보존해서 이제 천수를 누리는 게 장자의 목적이자 입장이기 때문에 그 외 행위들은 다 이제 도를 따르지 않는 행위로 장자가 취급을 해요. 그런 맥락에서 봐야지. 이 새끼 처음 봤을 때부터 되게 꼴보기 싫었어 이거. 이해되죠? 이거 밀면 뭐 있을 것 같다. 허무주의 아니에요. 누가 허무주의라 그래요? 오. 장자를 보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장자를 허무주의라고 생각하는데, 나도 옛날엔, 옛날에 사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허무주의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장자가 철저하게 비주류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장자는 되게 주류적인 입장인데도, 그러니까 중국 철학사에서의 위치는 정말 주류적인 사람인데도 자기 자신이 이제 주류가 싫다, 나는 비주류적인 입장을 취하겠다는 걸 취하고 있기 때문에 주류적인 가치를 취하고 있기, 그러니까 주류적인 가치를 배격한다는 입장에서 그걸 허무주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전혀 그렇지가 않죠. 잡았다. 그 호전몽 제 거 보세요. 제 블로그 보시라니까. 내 거에 그 해설하고 다 달아놨어. 그 보시면 아마 이해갈 거예요. 여러분 장자를 공부하실 때는 달마시안의 역사철학 이야기를 보세요. 졸라 잘 해놨으니까. 아마 평소에 이해 안 가던 거 중에 한 칠, 팔 할 이상은 다 이해할 수 있을 거다. 그거 보면. 뭘 이렇게 이해해요? 아이씨, 이 개씨. 링 열 개 먹자고 이게. 아이씨! 저기 구십 개라서 내가 저걸, 저거에 목숨을 건 건 아니고 그냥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야. 나비하고 장자가 서로 바뀌는 거는 서로 상이해 보이는 대상이잖아. 근데 사실 그 둘의 본질은 똑같다는 거야. 그 얘기, 그 얘기의 초점은 나비하고 장자가 서로 본질적으로 똑같다는 데 있는 거야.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얘기하자 그러면 만물이 서로 도로 통하는데, 아이고 씨부랄, 죄송합니다. 씨부랄은 말 도로 안 통하죠. 만물이 서로 도로 통하는데 그걸 이제 장자하고 나비 이야기를 가지고 비유를 한 거예요. 장자, 장자하고 나비는 서로 되게, 잠깐만요. 서로 되게 상이해 보이는데, 근데 사실은 장자가 꿈을 꿔서 나비가 된 거고, 혹은 꿈에 나비가 이제 꿈을 꿔서 장자가 된 거란 말이지. 결국에는 그게 꿈속이든 뭐든 꿈이란 그냥 예를 들기 위한 매개체인 거고, 사실은 도를 통해서 한, 한 개로 통하기 때문에 그 세상 만물이 다 같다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호전몽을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두 개가 구별된다는 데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두 개가 통한다는 데 초점이 있는 거예요. 제물론에서 계속 그 얘기를 해요.
근데 블로그 보라고 씨발 내 블로그에 다 적혀있는데 왜 그걸 안 보냔 말이야. 왜 글을 다 잘, 내가 그걸 씨 얼마나 공들여 적었는데 좀 보시라고. 어디 근본 없는 거 보지 마시고 좀 보세요. 좋은 거. 벌써 보시다. 그게 씨발 그 비교 분석을 하더라도 내 것도 보라고 그러면 내 것도 비교하란 말이야. 그럼 되잖아. 왜 이상한 것만 <laughs> 비교 분석하냐 말이야. 나도 여러 개를 비교 분석을 했는데, 근데 그, 어, 기존 해석 중에 장자의, 그러니까 내 편의 글 흐름을 이제 전부 다 완결되게 해석을 해서 깔끔하게 그걸 풀어낸 해석은 없었었어요. 부분 부분적으로는 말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읽어볼 만한데, 대부분 이제 글 전체 맥락을 잇는 데는 실패하고, 그리고 그 글 전체 맥락을 고려하지 않으니까 부분 부분 자체를 해석하더라도 그 해석이 글 전체 맥락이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동양철학은 다 그런 식으로 파편화되어 있어요. 개병신 같아요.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한문을 번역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번역 자체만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글 전체를 볼 줄 모르게 되고, 글 전체를 본답시고 하는 사람들은 번역을 제대로 못하고 그런 거야. 어중간하죠.